에휴, 출소한 뒤로 일자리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 갈 곳도 없고 가족들 얼굴 볼 자신도 없고. 앞으로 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당장 밥 먹을 돈도 없는데. 다시 돈을 훔치기 싫지만 직업도 없는데 나 어떻게 해야 될까? 에휴. 어? 출소자에게 취업 지원을 해준다고? 일자리가 급하긴 한데 나를 위한 일자리는 없겠지. 막막하다. 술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안주 살 돈도 없어서 술만 먹으니까 배가 아프네. 내일부터 뭐라고 살아야 하냐. 연락할 곳도 없는데 우울해진다. 어디 일할 곳이라도 없나? 응? 아까 주웠던 포스터네. 다시 범죄 저지를 순 없어. 그래, 뭐라도 해보자. 내일 아침에 연락해보는 거야. 아, 네네. 거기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죠? 취업 지원을 해준다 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네. 아, 네. 그럼 점심쯤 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연님. 전화드렸던 박진수 주임입니다. 취업 지원 서비스가 필요하다고요?
네. 2년 동안 출소하기만을 기다렸는데 막상 출소하고 나니까 돈도 없고 자꾸 술만 마시게 되네요. 저도 취업해서 돈도 벌고 가족들에게 돌아가고 싶습니다. 제가 취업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시연님의 의지가 보이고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가 함께 동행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다시 삶을 살아갈 용기가 나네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현 씨, 잘 지내셨어요?
준수 씨, 잘 지냈죠?
어때요? 일은 좀 할만하세요?
저 취업 못했으면 또 돈을 훔쳤을지도 몰라요. 제게 새로운 인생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시현님이 저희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해준 노력의 결과죠. 저희는 함께 동행했을 뿐입니다.
아, 그럼요. 주인님 덕분에 취업도 잘 되고 가족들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직원도 됐는걸요?